폰보다 잘 가시죠?
도망가.
어어어.
어 미친.
절대 못 도망가지. 님은 죽으시고.
죽었는데. 아, 독볼트 못 쓰겠다. 팀원 때문에.
아이씨, 뭐 터져.
와, 씨, 바로 밑에서, 바로 앞에서 나오는 거 보소. 개오지네. 어?
거기가 좋다고, 좋다고 생각하고. 안돼, 못 때렸어요.
어, 연파란 누구? 아, 트랩 개같은. 와우.
나도?
어?
아이고. 자, 가스 터진다.
오야 씨.
아, 나.
견제해주셈. 아유, 견제 안 해주네.
이게 싫다.
아, 나이스. 나이스. 존만 게임.
파티님, 어디 갔어?
나 여기 가고는 중.
와이파이를 쓰셨나 보지. 아, 미친. 왜 땅 판자? 와, 미친. 와, 이건 아니야.
와, 씨발, 바로 앞에.
와, 이건 아니야. 좆됐다.
와, 와, 씨발.
어, 호두가 왜, 어, 뭐야?
어, 거기 다음.
오바제스 아니었어?
호드였지롱.
아, 미치겠네.
호드랑 서버스랑 유비였지롱.
<laughs> 다 풀었네,
<laughs> 깔깔.
양념이 아주 야무지게 됐어.
야무지네. 모임.
어, 어쨌든 되는 거.
어, 어, 이게 왜 꺼져. 올라가셈. 케어해야 돼. 아, 미친. 아, 미친.
여기? 너무, 여기 너무 존나 좁은데?
어,
끄!
너무
살려. 못 살려? 못 살리네.
못 살려. 어,
어, 떨어졌어? 왜 떨어져?
어, 호두.
어, 위에.
어허?
뭐야?
뭐임?
뭐야?
호드였는데 내려와 버리네?
텔보밈?
아니, 아님.
아, 제발! 나이스!
피했다.
난 올라갈게. 아!
안 돼! 올라가지 마!
나 죽을 것 같은데. 비줄 수는 없겠지? 어, 위치는 좋지 않은데.
좋은 건가? 아 괜찮아 괜찮아.
아니?
오 나이스 나이스야 나이스. 어 안 나이스야.
안 좋은, 안 좋은 것 같은데?
어 나이스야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씨발.
어 안 나이스야.
찾았다.
와! 살 줄 알았더만 씨발.
졸로 갔네.
이쪽 좋네. 그게 다이네. Wow nice nice.
와, 하수,
선 넘네.
텔붕 뜬 줄 알았는데 진짜 텔붕이었어.
아,
와 이건 좀 아닌데.
이건 좀 아닌데? 뭐야, 끝났네?
존나 아닌데.
호드가 아닌데 호드를 맞네. 아, 어이가 없어.
왜 왜 이 지랄이지 게임이.
아이고.
어 어 어?
어? 연습 풀로?
어 난 왜 내려왔지?
형, 그래도,
이세돌 이세 이세돌 플레이 해야 되나?
형, 나도 그래도 왔구나.
와우. 와우 좆된데. 꺼지구연.
그걸,
와 미친! 존내 아파.
와, 하수구.
어,
응? 죽었 죽었네.
와, 하수구 레전드.
왜 죽었지?
와, 레전드.
내 훅은 말을 좆더럽게 안 들어요.
오지마, 일반 새끼.
와.
와, 형, 그래도 왔구나. 마토 형이 먼저 선수 쳤네.
아, 힘들어.
<laughs> 저쪽 벌써 물렸는데?
왔더니
응.
아이고.
오케이.
왔다상.
어, 안 맞았다.
잠깐만.
정도.
육십 프레임.
난 맞았다.
기다려, 기다려.
도망가야지.
어, 역시 니트로 좋아.
<laughs>
깔끔해, 깔끔해.
육십 프레임이지, 이게 바로.
어, 밑으로 부럽다.
와.
이 뭔가 이상한.
미안, 난 못 봤다. 아, 잠깐만, 나 갈고리, 나 갈고리.
아, 죄송해요. 이거 제가 늦게 올라와가지고 바로 못 올라왔어요.
나 갈고리 누가 해골로 바꿔, 네, 뭐냐. 친구가 쓰던 거 해골로 바꿨어.
맞지,
아! 안 하니까 오래, 안 하니까 더 적응 안 된다.
오케이.
어, 안 걸리면 못 살려.
이쪽이구나.
음,
맞지, 맞지. 맞아, 맞아.
한국인들 이거 샀으면 좋겠다.
음,
아,
일단 게임?
어,
안 할 거야.
그래.
안녕하세요.
어.
왜 죽어? 아.
아, 저 잠깐
여기 가만히 있어도 경찰 없어요.
내가, 내가 케어를 못해서 그래. 와, 이거.
친구한테 카톡이 와가지고.
와. 구, 구급 키트가 없는데? 안 죽어서.
안 돼!
역시 왓더 형이야.
근데 뭐야?
어? 레전드. 근데 저 이게 낫네.
야, 습, 야,
왜 다요? 형 손 살, 형, 손 살짝 헷갈리지 지금.
응? 아니, 헷갈린 건 아니야.
손이 살짝 꼬이지.
기억해, 그냥 다, 몸이.
몸은 몸?
하다 하다 보면 몸이 기억하네.
몸이 기억해버렸.
씨, 아니 그렇게 말하니까 뭔가
<laughs> 어, 아. 형 굳이 왜 갔어?
아이, 아쉽다. 안 갔어. 그냥 석공만 썼어.
어?
잘했어.
어 뭐야?
안녕하세요.
버려.
안녕하세요.
네. 한번 지나가셔도 됐을 것 같았는데.
안녕하세요.
아, 아깝네.
안녕하세요.
온다.
오케이.
오지마. 아, 그럼 역시.
이렇게 해보고 싶었다.
오야. 오야.
막았고.
방패 가끔 보면은 아주 잘 바뀌어버려.
나이스.
나이스.
복제 모드라 그래.
어, 뭉쳐야 싼다. 뭉쳐야 싼다.
펭기나 싹풀 해줘.
어, 사플.
응.
아이고야.
나, 난 귀가 없는데요.
응? 아, 홈파티님도 먼, 먼저 가시면 안
뭐야?
어?
돼요, 이거. 항상 먼저 가시면 안 돼요.
이거 케어 못하는데 혼자 가면.
아, 아깝다.
이거 어디야?
아, 근데 힐 키트이 없어. 다 썼어. 망했는데?
여기 어디야?
어, 뭐야? 거기 있었어? 와우, 베이비. 아, 힐 키트 없는데. <laughs> 망했네. 나 힐 좀. 힐 좀. 어, 감사.
음, 그래, 그렇게 말해. 나 heal, I need healing 하면서.
여기.
메딕! <laughs> 머저리들 싸우고 있네.
뭐야.
여기 물속이죠? <laughs>
아, 안 맞네? 이거 좀비 씨. 어, 미친. 아우, 죽겠죠? 아, 독이 사방, 사방팔방이요. 사바적이.
어, 뭐야?
아이?
안 돼. 동시에.
뭐야지?
안 돼, 동시에.
저희 커버해 주셔야죠.
어, 어, 이렇게 뜬다네?
오케이, 붙였다.
안 돼!
아, 이거 못 뚫잖아, 이거.
어, 어, 나 왜 죽,
어? 왜 죽 아니 <laughs> 왜 죽었어?
왜 죽었지? 나도 몰라.
왜 왜 왜
<laughs> 버그야.
나 못 쳤어, 이거.
그런 거야?
는 자살했습니다.
형 너무 극단적인데?
아니야.
펭귄이, 펭귄이가 싫었나 보다.
나 자살 안 했어, 난. 어? 아, 죽었어?
아, 펭귄이만 혼자 죽을, 펭귄이만 혼자 죽을 순 없지.
<laughs> 너무하네.
나도 인간하고 싶음.
같이 죽자.
다시 오셈.
다 함께 복사.
아, 저는,
인간하고 싶음.
인간하고 싶음?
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
나, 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음.
예,
수고하셨어요.
아, 또 할까?
<laughs>